그렇게 다 먹으면 다이어트는 안 될 것 같아요.
그거 잘 안 되죠. <laughs>
여러분의 마음을 UN-LOCK!
언락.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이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광역시의회 기획재경위원회 이승우 의원입니다.
네, 의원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의원님 요즘 너무 바쁘시죠?
예, 그렇습니다.
바쁘신 만큼 이 취미생활로 스트레스를 푸는 게 제일 최선의 선택인 것 같은데.
요사이 자주는 못해도 바닷가에서 어싱, 그러니까 맨발 걷기를 많이 합니다.
네.
맨발로 걷다 보면은 스트레스도 풀리고 힐링도 되고 그렇습니다.
네.
몸이 1, 2년 전보다 많이 좋아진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맞죠. 자연과 함께 걸으면서 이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주에 몇 번 정도 하시는 건가요?
많이 할 때는 4, 5일 했는데 지금은 일주일에 한두 번 할까 말까 합니다.
네. 어, 아, 너무 바쁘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의원님, 그러면 보통 어싱을 하실 때 어디서 좀 주로 걸으시나요?
우리 지역구인 임랑해수욕장에서 많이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임랑해수욕장이요? 임랑해수욕장이 어싱하기 좀 잘 되어 있나요?
예, 우리 기장에는 해수욕장이 두 군데 있는데 임랑해수욕장과 일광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네.
두 군데 다 어싱하기 참 좋습니다.
네. 어, 저는 어싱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예.
이게 바다를 걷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한 번도 안 해봤다 보니까 좀 주의사항이나 좀 위험한 점이 혹시 있을 수도 있잖아요.
처음 걸으시는 분들은 좀 맨발이다 보니까 약간 살갗이 예민하고 하기 때문에 약간 다칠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양말 같은 거 처음에는 신고 하다가 좀 숙달이 되다 보면은 바닷물에 전해질이 바로 발바닥으로 해가지고 몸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그게 건강에 상당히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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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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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게 사실 자연이랑 맞닿는 거잖아요. 저희 몸과 자연이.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힐링될 것 같은데요?
예, 좋습니다. 예. 파도 소리에도 머리가 맑아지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어싱을 하다 보면 사실 좀 출출해지잖아요.
예, 예.
그럼 어싱을 하다가 배고프시면 꼭 가시는 맛집 있으실까요?
예, 맛집은 우리 정관에 강원도 막국수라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 막국수요?
예, 막국수, 예. 막국수와 수육 그리고 파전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참 숨은 맛집입니다.
네.
예, 좋습니다.
근데 어싱을 하고 그렇게 다 먹으면 다이어트는 안 될 것 같아요.
그거 잘 안 되죠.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어싱을 하고 그 막국수 집을 한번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적극 추천합니다. 예.
꼭 해보겠습니다, 의원님.
예, 예.